주진우의 이슈 해설.
명청대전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번엔 정청래가 완전히 한 방 먹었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쿠데타가 실패한 건데요. 이게 왜 이렇게 흥미롭죠? <laughs> 민주당에서 지금 완전히 치고받고 싸움이 났는데 아주 예상외의 결과가 나왔어요. 저번에 한번 해설해 드린 바 있는데 정청래 대표가 1인 1표제를 주장하거든요. 이게 뭐냐면은 당원이든 대의원이든 국회의원이든 다 한 표로 취급하겠다 이겁니다. 지금 현재 민주당 제도는 어떻게 돼 있냐면 대의원이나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20표 역할을 하게 해줘요. 그러니까 뭐 사실 호남 지역 외에 민주당 지지세가 약한 지역에는 대의원을 좀 둬서 그 대의원이 20표 정도 행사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이고요. 이게